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복 누이와 결혼했는데 신명기 27장 22절에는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할 것이요 라고 기록되었으니 성경의 근친 간의 결혼은 금지는 모순인가요? 하나님은 근친 간의 결혼을 허락하셨나요? 금지하셨나요? 가인의 아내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가인의 결혼은 족외혼이었나요? 아니면 골육지친 간의 족내혼이었나요? 족외혼과 족내혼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족외혼이란 무엇인가요? 족외혼이란 결혼은 같은 씨족이 아닌 다른 씨족과 해야 하는 혼인제도를 말합니다. 족내혼이란 무엇인가요? 족내혼이란 골육지친 간의 결혼을 말합니다. 성경은 근친 간의 결혼을 허용하나요? 창세기 20장 11절 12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신명기 27장 22절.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성경의 근친 간의 결혼 금지는 모순인가요? 하나님은 근친 간의 결혼을 허락하셨나요? 아니면 금지하셨나요? 이 조금 전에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두 구절은 일부 사람들에게 명백히 모순처럼 보입니다. 창세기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인 아브라함은 이복 누이와 결혼했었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신명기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누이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성경의 모순인가요? 전혀 아닙니다. 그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태초의 아담과 하와에서 출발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몇 명의 자녀들을 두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담이 가인, 아벨, 셋 외에도 다른 자녀들을 낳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5장 4절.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따라서 사람의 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여동생들과 결혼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근친 간의 결혼을 금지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일일까요? 확실히 아닙니다. 모세의 율법은 BC 1440년경까지 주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시기는 창조 이후로 2500년 이상이 지난 시기이며 아브라함의 시대로부터 400년 이상이 지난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러한 일은 아담과 하와에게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처음 두 사람이 창조되었을 때 그들은 완벽했습니다. 하나님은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범죄함으로 인하여 죄가 이 땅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은 이 세상을 저주하셨습니다. 그래서 완벽했던 창조 세계는 쇠퇴하기 시작했고 고통과 죽음과 붕괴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이러한 쇠퇴는 살아있는 생물들의 유전자들에서 발생되는 모든 종류의 오류들을 초래하였던 것입니다. 모세의 시대에 이르러 쇠퇴 전 유전적 오류들은 사람들에게 상당한 양으로 축적되어졌고, 하나님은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남매, 근친 간의 결혼을 금지시키실 필요가 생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적절한 역사적 신학적 문맥으로 성경을 연구해 볼 때 성경에 어떠한 모순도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근친 결혼을 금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레위기 18장 6절. 너희는 골육 지친을 가까이하여 그 하체를 범치 말라. 남녀 두 사람의 친족 관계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들의 부모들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들의 유사한 오류들이 더 많아집니다. 그러므로 근친 간에는 그들의 유전자의 유사한 오류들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그들 두 사람이 결혼하여 아이를 낳는다면 그 아기는 그들 부모들로부터 한 세트의 유전자들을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유전자들은 유사한 오류를 가지고 있기에 그 오류가 합쳐져서 그 아이는 장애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근친 결혼을 금지하신 것입니다. 가인의 아내는 누구였을까요? 창세기 4장 16절 17절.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의 아내가 누구였을까? 가인 시대에 사람이 참 많이 있었을까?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담이 셋을 낳을 때가 130세였습니다. 그러므로 가인과 아벨은 그 전에 출생하였습니다. 셋의 출생에 대해 하와는 하나님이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라고 창세기 4장 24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성인이 되어 제사를 드린 다음에 셋이 출생하기까지 아무도 출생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든지 아담의 자녀들이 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담의 자녀들의 자녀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인의 아내는 그의 누이나 질녀였을 것입니다. 우리는 가인이 언제 결혼했는지 모릅니다. 다만 놋 땅에 이르렀을 때 이미 아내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가인의 결혼이 누이나 질녀와의 결혼이라면 그건 근친 결혼이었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모든 족속이 한 혈통으로 만들어진 역사의 초기에는 다른 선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훨씬 후대에 아브라함도 그의 이복 누이를 아내로 맞았습니다. 애굽에서는 BC 2세기에 이르기까지 바로들은 형제 자매끼리 결혼하는 것이 통례였습니다. 저 유명한 클레오파트라도 자기의 이복 남동생과 결혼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애굽 사람들에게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습니다고 설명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죄로 유랑의 징벌을 받을 당시에 사람들을 만날 것을 두려워하였다는 사실 자체가 그 당시에 이미 사람들이 땅에 퍼져 있었음을 나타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내린 징벌은 그 벌을 내리던 그때 그 순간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가인의 전 생애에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가인은 그의 생애를 통해 만날 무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인은 사람을 만나 죽임을 당할까 두려워하였지만 그는 아들 에녹을 낳았고 그 아들은 도시를 건설하였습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성경은 골육 지친 간의 족내혼, 즉 근친 간의 결혼을 금지합니다. 레위기 18장 6절, 너희는 골육 지친을 가까이 하여 그 하체를 범치 말라. 둘째, 가인의 아내는 그의 누이나 질녀이었을 것입니다. 셋째, 가인의 결혼이 누이나 질녀와의 결혼이라면 그건 근친 결혼이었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모든 족속이 한 혈통으로 만들어진 역사의 초기에는 다른 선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가장 바라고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실물교훈 187페이지. 비록 잃어버린 영혼이 단 한 사람뿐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는 그 한 영혼을 위하여 죽으셨을 것이다. 오늘도 예수님과 같은 그 마음을 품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그런 귀한 한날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